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자율신경을 살려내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행복한 생활 이야기. 이야기 시작 전에 구독, 알림을 눌러주시면 다음 강의를 쉽게 들을 수가 있겠습니다. 내가 만든 질병은 내가 고친다. 이번 103번째 이야기는 만병의 근원, 자율신경을 균형 있게 만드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 자율신경이란 뭐냐? 우리가 심장의 박동이나 호흡, 소화, 눈물과 침의 분비, 땀 등을 조절하는 신경을 이야기합니다. 이 자율신경은 대뇌의 직접적인 영향을 받지 않으며 우리 몸을 항상성 있게 자율적으로 조절하는 신경 조직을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 이런 신체가 다급한 상황에 처하면 뇌를 거치지 않고 곧바로 반응하고 있는 신경들입니다. 세 번째, 이 자율신경에는 뇌와 무관한 교감신경과 뇌의 작용에 영향을 받는 부교감신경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 이 교감신경은 뇌의, 즉 우리 생각의 영향권 밖에 있는 신경으로 심한 운동을 하거나 공포를 느낄 때와 같이 위급한 상황에 대비하고 반응하는 신경으로 전신에 존재합니다. 심장, 폐, 위장, 간, 근육 등을 지배하는 것이 바로 교감신경입니다. 다섯 번째, 이 부교감신경은 소화와 흡수의 에너지 대사에서 에너지를 절약하고 저장하는 작용을 합니다. 여섯 번째, 이 교감신경과 이 부교감신경은 서로 도우며 상생하며 우리 몸 안의 안정성과 신체의 항상성을 유지하게 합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이 부교감신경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위급한 상황에 대비해서 미리 에너지를 비축하는 신경계입니다. 즉 교감신경에서 만들어진 각종 에너지를 이 부교감신경이 조정하고 비축하는 신경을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 중뇌와 연수, 제2천추에서 제4천추에 이르는 척수에서 나와 평활근의 내장기관, 혈관, 심장, 내분비성, 골반 장기와 연결되어 있어 이것들을 조절하게 됩니다. 세 번째, 이 편안한 상황에서 활동하는 신경으로 신체의 에너지 이용을 최소화하여 에너지를 보존하고 소화, 배설 등 인체의 필수 기능을 담당합니다. 혈압을 조절한다. 심박수를 조절한다. 호흡수를 정상보다 낮은 상태로 조절하며 위장관의 활동이 증가하거나 또 피부를 따뜻하게 하고 또 혹은 동공을 보호를 위해 수축시키고 또 시력이 좋아지도록 수정체를 조절하는 기능이 바로 부교감신경입니다. 네 번째, 이 교감신경과 반작용을 통해 미세 조정을 계속합니다. 그래서 외부 환경에 대응한 인체의 동적인 균형을 유지합니다. 특히 이 부교감신경계는 교감신경계보다 빠르게 변화에 반응하여 신체의 건강상태 변화를 가장 먼저 알리고 조절합니다. 특히 이 호흡이나 심장 손상에는 더욱 민감한 게 부교감신경입니다. 다섯 번째, 이 부교감신경이 과도하게 항진되면, 활동이 많아지면 무기력에서 우울감, 동공이 축소되고 땀을 억제하지 못하여 체온을 조절하는 것도 어렵게 됩니다. 혹은 기립성 저혈압이나 장운동과 배뇨 활동을 더 빠르게 만들어서 과민성 장증후군이나 과민성 방광 증상을 겪게 만들기도 합니다. 세 번째, 자 그럼 우리가 뇌가 어찌하지 못하는 우리 소화기관에 자율적으로 이루어지는 교감신경을 죽이는 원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교감신경을 죽이는 원인은 첫 번째가 이 자율신경의 면역 반응을 죽이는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일까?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소화입니다. 소화의 문제입니다. 살펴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식사의 불균형은 자율신경계 중에서 교감신경이 무너지는 가장 주된 원인입니다. 이렇게 되면 하대정맥, 간문맥, 위장정맥이 다 막히고 목의 총경동맥까지 막히게 됩니다. 따라서 외경정맥, 즉 핏대가 서고 뇌압을 높여서 제정신이 아니게 합니다. 밥 먹고 잠이 온다, 피곤하다, 이런 현상도 역시 교감신경이 죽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특히 과식, 속식, 폭식을 하면 현기증, 어지럽고 혹은 잠이 오고 피곤하죠. 두통, 산만, 불안정한 공포심, 우울감이 생겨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병명이 없는 대부분의 질병은 바로 이 먹어서 병이 생기는 거죠. 교감신경을 망치는 겁니다. 흔히 옛날에 우리 어른들이 상가나 잔치집에 가서 평상시에 얼마 먹지 않다가 상가의 잔치집에 고기, 떡 너무 많이 먹어서 갔다 오면 시름시름 앓기 시작하죠. 앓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뭡니까? 객기, 바깥 귀신이 들었다 해가지고 막 구토하고 난리구슬 지기는데 그게 바로 뭐냐? 과식 때문에. 과식을 해서 위장장애가 생겨서 오장육부가 다 망가졌기 때문에 생기는 현상입니다. 따라서 이 과식을 하면 객기도 걸리지만 췌장, 간, 폐가 눌려서 대사장애가 발생합니다. 이 식사의 불균형은 당질이 증가되어서 장내 환경을 파괴합니다. 그렇게 되면 스트레스를 만들어서 심장박동을 증가시키고 도파민과 독성물질인 세로토닌을 더 많이 만들어내게 됩니다. 네 번째, 이 과식은 제2의 뇌인 이 장을 교란해서 부교감신경까지 교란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독자적인 활동을 하는 교감신경의 네트워크 체계를 무너지게 만드는 것이 바로 과식, 폭식, 속식입니다. 다섯 번째, 그렇게 되면 유익한 장내 세균이 스트레스를 조절하고 사람의 항상성을 유지하는데 이 세로토닌이 과다 분비되어서 분노가 생기고 호르몬의 불균형을 가져오게 됩니다.
여섯 번째, 특히 이 장시간 노동이나 야간 일, 스트레스 등 생활의 리듬이 불균형이 되게 되면 장내 세균의 환경을 파괴합니다. 즉 유익한 세균이 파괴되고 인체에 해로운 세균이 더 많이 생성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일곱 번째, 이러한 교감신경의 교란은 뚜렷한 병명이 없는 자율신경 이상계까지 이어집니다. 그래서 사람이 무기력하고 병명이 없는 것은 교감신경과 자율신경의 균형이 깨어졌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교감신경의 이상 반응들은 어떤 현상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우선 교감신경이 이상이면 동공이 확대되어 과잉빛 때문에 밝은 곳에서 물체가 분간하기 어렵고 어지럽고 현기증 현상이 생깁니다. 동공이 확대된다는 이야기죠. 두 번째, 입이 자주 마르고 소화작용이 부실하여 갈증이 잦습니다. 침분비가 억제되기 때문에 그렇죠. 세 번째, 기관지가 확장되어서 숨이 가쁘고 가슴이 답답합니다. 네 번째, 심장박동이 촉진되죠. 혈류량이 많아지고 심장의 박동수가 점점점 높아져서 80회, 90회, 100회까지 자꾸 높아집니다. 다섯 번째, 이제 복부가 팽만해져 있으니까 헛배가 부르고 가스가 차고 배가 부르고 복부가 팽만해집니다. 여섯 번째, 포도당의 저장을 위축시켜 빠르게 에너지를 허비하여 기력이 쇠퇴하고 무기력해집니다. 피곤함이 온다는 이야기죠. 일곱 번째, 이 장이 늘어나서 연동이나 분절작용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설사를 하거나 아랫배가 자꾸 차가워집니다. 여덟 번째, 신장 위에 있는 부신수지에서 분비되는 아드레날린으로 교감신경을 흥분시키고 혈관을 수축시켜서 혈압을 상승시켜서 치매나 혹은 뇌압을 높이게 만듭니다. 즉 제정신이 아니게 만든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덟 번째, 심해지면 쓸데없는 질액이 분비되거나 사정액까지 나오기도 합니다. 자, 자율신경을 살려내는 식사와 호흡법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위가 이렇게 꽉꽉 차 있으면 주위에 있는 모든 것을 다 짓눌러 버려요. 폐까지 압박을 받게 됩니다.
자, 첫 번째, 청꼭 소식을 우선 실천해야 됩니다. 그래서 속을 편하게 하면 자율신경이 살아납니다. 천천히 꼭꼭 씹어 소식하는 것이 내 분비계도 살리고 자율신경, 그 다음에 교감신경을 살려낼 수 있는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과식을 하면 안 된다. 자, 두 번째, 체온에 녹을 수 있는 기름을 섭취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가장 잘 녹는 게 오리고기죠. 그 다음 돼지고기, 닭고기, 나이 들면 풍온다 하죠. 근데 소고기를 먹으면 체온이 38.5도씨에 녹기 때문에 소고기 먹으면 교감신경이 더 망가지게 됩니다. 세 번째, 장을 움직이는 적당한 운동을 해주면 혈류량이 높아지고 신진대사가 잘 되겠죠. 자, 그 다음 중요한 게 바로 호흡입니다. 우리 호흡은 우리가 입안의 구강 여기 관은 아주 좁아요. 근데 코의 이 공간이 넓습니다. 그래서 넓은 곳에 바람이 아무리 통해도 변화가 없어요. 좁은 곳에 바람을 세차게 불면 흔히 분무기, 베르누이 정리가 형성이 되죠. 그래서 반드시 내뱉는 숨을 입으로 내뱉는 게 좋습니다. 입으로 내뱉으면 장내 독소를 빼는 호흡이 됩니다. 자, 그래서 다섯 번째, 코로 숨을 반드시 들이쉬고 입으로 숨을 내뱉는 호흡법인데 이것을 제가 비흡구배 호흡법이라고 지칭했습니다. 코로 숨을 내쉬면 몸 안의 독소와 이산화탄소가 코 안의 비강의 기능을 망가뜨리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비흡구배 호흡은 대동맥과 하대정맥을 움직여서 장의 연동작용이 살아나고 분절작용을 도우며 자율신경이 살아나고 혈관까지 깨끗하게 청소가 되면서 손발이 뜨뜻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코로 숨을 들이쉬어서 여과를 충분히 하고 멸균한 다음에 이 안에 있는 모든 독소는 반드시 가는 입으로 내뱉으면은 몸 안의 독소에서 스트레스, 화가 저절로 사라지면서 이때 내뱉을 때 항문을 조금 쪼면 하대 정맥이 살아서 피가 발쪽으로 쭉쭉 내려가서 발이 찔찔해지고 발에 열까지 나게 됩니다. 좋은 호흡법이니까 생활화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섯 번째, 그럼 자율신경에 도움되는, 복원에 도움되는 손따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본 손따기로 전신의 혈류를 뚫어준 후 3일차에 따주면 좋습니다. 기본 손따기 있죠. 기본 손따기 다사, 나사, 라사, 가, 마 따주는 거 있죠. 자, 두 번째, 이제 소장과 대장, 위장 3초의 혈류를 돌려주는 딸점입니다. 세 번째, 먼저 위장 주변의 염증을 빼내주는 다사, 다사, 다팔, 다구, 다십을 먼저 따줍니다. 두 번째, 3초, 즉 췌장 주위를 다스리는 B-7, B-를 따줍니다. B-7, B-를 따줍니다. 네 번째, 다섯 번째네요. 소장을 다스리는 A- 그리고 A-6을 따줍니다. 그 다음 대장을 다스리는 D 플러스를 따줍니다. 이 따주고 난 후 가급적인 핏대, 이 쇄골 있죠, 핏대 쇄골을 이렇게 지압해서 이 쇄골 밑으로 밀어넣는 이렇게 문질러 주면은 이 주위에 변연계 내도 살아나고 머리에 있는 노폐물이 빠르게 정맥으로 회수되어서 간문맥이나 위장정맥이 살아나는 등 혈류 흐름이 좋아집니다. 이렇게 하면 트림이 나거나 속이 거북하든지 그렇게 하면 추가로 등 뒤쪽 있죠. 등 뒤쪽, 뒤쪽 4, 5, 6, 7 이렇게 등 뒤쪽을 이렇게 쿵쿵쿵쿵 좀 치워주면 그중에 아주 아픈 부위가 있습니다. 그럼 안 아플 때까지 두들겨주면은 빠르게 교감신경이 살아나고 결국은 부교감신경까지 살아나서 자율신경의 균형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 볼 이미지입니다. 신장은 우리 몸의 하수 종말 폐수 처리장이다. 이야기 마치기 전에 구독, 알림을 눌러주시면 다음 강의를 더 열성적으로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104번째 강의 이야기는 우리 몸의 하수 종말 처리장, 즉 신장을 살려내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긴 이야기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한 일상 되세요.